안녕하세요. 이쁜 거 좋아하는 지희입니다. 며칠 전에 여행을 좀 다녀왔는데 그 사이 주문했던 키보드가 도착했네요. 이건 SP STAR D 팔십이 Pro라는 키보드인데요. 여기 대형 LCD 창이 매력적이길래 구매해봤습니다. 이번에 처음으로 핑크색 키보드를 구입했어요. 여기저기 핑크로 도배를 해놓고 막상 키보드는 핑크로 구매한 게 없더라고요. 어. <laughs> 그래서 이번에 큰맘 먹고 핑크로 이렇게 <laughs> 제품 박스를 열어보기 전까지 제가 하우징만 구매한 줄 알았는데 이 스위치랑 키캡이 다 조립된 완제품이더라고요. 음. LCD 때문에 구매했는데 생각보다 타건도 은근 괜찮았어요. 그럼 키보드 자세히 보기 전에 타건하는 모습 먼저 보여드릴게요. 괜찮죠? 제가 이 키보드를 보고 살까 말까 한 삼 일을 밤낮으로 고민을 했던 것 같은데 그 이유가 이 LCD 때문입니다. 이 키보드를 사고 싶은 이유도 LCD 때문이었는데 사기 싫은 이유도 LCD 때문이었어요. <laughs> 제가 이 키보드의 정확한 히스토리는 모르겠는데 초기 모델은 여기 LCD 사이드 부분이 없고 여기 각 없이 딱 붙은 디자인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생산에 이슈가 있었던 건지 의도적으로 디자인이 이렇게 바뀐 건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 LCD 디자인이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 이, 요, 요, 요 부분만 딱 없으면 여기 가로가 딱 떨어져도 이쁠 것 같은데 이게 툭 튀어나와서 이게 너무 신경 쓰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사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에 고민을 미친 듯이 하다가 어차피 키보드가 고가가 아니니까 이렇게 몇 날 며칠 고민할 바에 사자 하고 구매를 했습니다. 막상 실물을 보니까 역시나 거슬립니다. 잘라버리고 싶다 이거. 거슬리는 건 거슬리는 거고 이제 LCD 요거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면 디지털 시계, 이퀄, 시계, 퍼포먼스, 상태, 원하는 지아이에프를 넣거나 원하는 텍스트를 넣을 수도 있습니다. LCD 창을 커스텀하려면 전용 프로그램을 다운받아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저는 세일러문 움자를 넣었는데 최대 이백 프레임 지아이에프 재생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텐키리스라서 사용도 편하고 원하는 지아이에프를 넣어서 크게 볼 수 있으니 어, 엘시디 창 디자인만 빼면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lcd 키보드 관심 있는 분이면 이거 맛보기로 써보셔도 나쁘지 않으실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제 키보드에 넣을 움짤 만들면서 놀 생각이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이쁜 거 사면 영상 짧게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안녕!